자, 코인 쪽 지금 한번 보면요. 자, 전체적으로 일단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6천. 제가 멤버십 때 얘기 드렸던 이평선 가격까지 일단 지금 올라왔네요. 그죠? 이 이평선 가격까지 지금 갔다가 지금 뭐가 되고 있습니까? 제가 오늘은 딱 하나 뭐라고 했죠? 볼벤 하단만 지켜주자. 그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죠? 그렇게 얘기 드렸고, 지금 단기적으로 10분봉은 지금 이런 형태입니다. 근데 이거를 내리고 여기서 밀리는 형태로 봤을 때는 지금 뭐다? 볼벤 하단 지지 여부를 확인하러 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지금은 단타 스톱을 하고 기다렸다가 보시면 되겠고, 자, 10분봉이 이렇다. 그 다음에 1시간 분봉도 이렇습니다. 자, 지금 10분봉이나 1시간 분봉 다 지금 여기 뭐다? 얘도 지금 5일선 여기서 꺾이느냐 마느냐. 그 다음에 4시간 분봉을 보면 이렇습니다. 저는 4개씩 끊어가는 거 좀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4개씩 한번 끊어가 보세요. 이렇게 하고 지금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본다면 이 봉의 움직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봉이 플러스가 나냐 마이너스가 난다면 아마 다시 뭐 이 싸움 시험하겠지. 이 싸움, 그죠? 이 싸움 시험할 겁니다. 자, 비트코인 요런 움직임이니까 지금 그러면 11시죠. 요 4시간 보면 언제 끝나지? 1시에 끝납니다. 1시까지 해서 음봉이 나버리면 어떻게 된다? 내일까지 아마 그 부분 이어갈 것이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거고, 어쨌든 비트가 플러스 나면서 전체적으로 뭡니까? 반등은 하고 있어요. 근데 한번 쳐보시면, 자, 엘프, 볼벤, 하단 지금 올라온 상태에서 지금 여기 중심선 앵커가 이렇고요. 골렘, 스택스, 시아코인, 스토맥스. 자, 어떻습니까? 전부 다 거래도 그렇게 들어온 것도 없고 뭐다? 기술적 반등 정도. 메탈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 이렇게 보시면 메탈이 자 어떻게 돼 있습니까? 지금 방향을 다 가르쳐 준 거예요. 이 고점, 저점 차트 보시면 요런 거를 정말 눈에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차트 잘 단기적으로 잘 보는 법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음봉들, 그 다음에 이 고점 저점 요 3150원 이 라인대 지키면 어떻게 된다? 그 다음에 바로 얘는 이거 돌파를 하면 이쪽 찾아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만에 하나 이 가격 이탈했다? 그러면 뭐다? 나는 더 내려가겠어요 하는 의사표시란 거죠. 아시겠죠? 이제 그렇게 좀 얘기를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메탈이 지금 여기 지금 한 것 중에서는 여기 단기 방향성을 좀 보여주고 거래도 좀 들어왔는 부분, 지금 상위 코인들 중에서 엘프가 보시면 여기 이렇게 반응이 들어왔었지 않습니까? 그럼 얘도 지금 고점 저점 이렇게 나와져 있는 거예요. 스톰맥스 같은 경우는 오늘 모양이 좋네요. 그러면 오늘 이 모양에 따라서 이 고점 저점이 정해지는 거거든. 스톰맥스는 오늘 지나고 내일 한번 움직임 체크를 한번, 오늘 어떤 식으로 이게 움직이는지, 여기 지금 상위 쪽에서는 스톰맥스랑 뭐다? 메탈이 단기적인 저점과 고점이 지금 형태가 나와 있는 형태네요. 그래서 요 두 개의 흐름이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 들고요. 그 다음에 비트토렌토 전일 뭐 어떻게 됐죠? 초급등 나왔죠. 재료가 나와서 그죠? mainnet이나 액면 분할 migration 부분을 하면서 자, 급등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당연히 이 볼벤 중심에서 지금 지켜주고 있고, 지금 어떤 모습 보고 있어요? 강하면 여기서 지켜줘요. 강하면 21선 여기서 지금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아마 여기서 싸움을 하는 거고, 여기서 지켜주면 바로 그냥 이렇게 가겠다는 그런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 부분 아마 지금 분위기 봤을 때는 조금 오후장의 조정이 조금 예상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를 지켜준다? 그러면 이놈은 한번 갈만하다는 거지. 그죠? 비트토렌트 여기서 지켜주느냐 아니면 여기까지 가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좀 많이 달라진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가 되는 게 정말 중요하다. 지금 봤을 때는 3.960 나오니까 이 부분 한번 체크를 꼭 좀 해보시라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멤버십 회원들 9시 열사에서 제가 공지 드릴 테니까 거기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